2019년 6월 7일 부활 제7주간 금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현존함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드러내고 다른 이에게 열어 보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를 드러내는 바로 이 순간에 하느님께서는 나를 기다리시며 현존하고 계십니다. 그분께서는 내 가장 가까운 친구보다도 나와 더욱 친밀하기를 바라시기에 언제나 나보다 먼저 드러내십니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그 무렵 하느님께서는 학교 선생님이 학생을 다루듯이 나를 가르치셨다. 라고 이냐시오 성인은 이야기했습니다. 하느님께서 저에게 가르치셔야만 하는 것들이 여전히 있음을 스스로 상기해 봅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을 알아들을 수 있고 그것들이 저를 변화시킬 수 있기를 청해 봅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당신의 기분은 지금 실제로 어떻습니까? 가벼워 홀가분하십니까? 아니면 무겁습니까? 당신은 이 순간 평화롭거나 행복할 수도 있고 혹은 그만큼 불만스럽거나 근심스럽거나 분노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실제 상태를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것이 하느님께서 진정으로 사랑하시는 당신의 모습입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어 그들과 함께 아침을 드신 다음 시몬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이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어린 양들을 돌보아라. 예수님께서 다시 두 번째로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들을 돌보아라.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심으로 슬퍼하며 대답하였다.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들을 돌보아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네가 젊었을 때에는 스스로 허리띠를 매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다. 그러나 늙어서는 네가 두 팔을 벌리면 다른 이들이 너에게 허리띠를 메어주고서 네가 원하지 않은 곳으로 데려갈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느님을 영광스럽게 할 것인지 가르치신 것이다. 이렇게 이르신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배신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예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습니다. 베드로가 겸손한 봉사를 소명으로 받은 것처럼 현대에 우리도 받은 소명이 있습니다. 당신은 예수님께 받은 소명의식을 가지고 있습니까? 만약 그 소명의 길이 고통의 길일지라도 당신은 기꺼이 수행할 용의가 있습니까? 오늘 복음에서 베드로가 받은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에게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직접 물으신다면 당신은 어떤 대답을 할 것 같습니까? 최소한 네, 당신을 사랑하려고 노력하고 있음을 당신께서 아십니다. 라는 베드로와 비슷한 대답이 나올 것 같습니까? 잠시 묵상합시다. 성경의 단어나 글을 가지고 기도할 때 어떻게 마음이 움직입니까? 예수님께서 곁에 계시다고 생각하고 우리의 마음의 움직임을 그분께 솔직하게 나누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